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바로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저에게 되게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하십니다.
그림을 잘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갖춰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냥 단순하게 그림을 잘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답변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저도 사실 난감한 부분이 조금 있단 말이죠. 그런데 보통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그림에 대한 경험이나 이해가 부족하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무엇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림을 저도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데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분들께 이렇게 질문을 하죠. 무엇을 그리고 싶으신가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그림이란 것 자체가 그릴 대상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대체 무엇을 그리고 싶은지부터 알아야 그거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근데 보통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인물을 그리고 싶어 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인물 일러스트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인물을 그린다고 치고 인물이라는 범위 안에서 크게 나눠봤을 때 일단 팬 아트가 있어요. 그리고 팬 아트 이외에는 그냥 일반 창작이 있겠죠. 팬 아트를 그린다고 치면 그릴 대상이 3D이냐 아니면 2D이냐 이렇게 나뉘겠죠. 3D라 하면 보통은 이제 아이돌 연예인분들 아니면 운동선수, 배우분들, 그 외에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실존하는 인물이 있겠죠. 그리고 2D에는 일반적인 만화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애니 캐릭터도 있을 것이고 그냥 만화 캐릭터도 있을 것이고 당연히 뭐 웹툰에 등장하는 어떤 캐릭터들, 그 다음에 게임 캐릭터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요즘에는 버추얼 관련 캐릭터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보통 가장 많이 가는 경로가 이렇게 팬 아트를 통해서 그림을 많이 시작하게 되세요. 그 이외에는 이제 창작인데 사실 시작부터 창작으로 바로 가시는 분들을 보기가 되게 드물어요. 보통은 팬 아트 같은 걸로 스타트를 해서 창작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 역시도 팬 아트를 시작으로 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는데 아무튼 일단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릴 대상을 정해야 한다는 게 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엇을 그리고 싶은지를 고민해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보통 어떤 대상을 내 그림으로, 내 손으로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생각하신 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그리고 싶은지 고민을 해보고 만약에 정해졌어요. 어떤 대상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엄청 많이 수집을 했어요. 그림을 참고하는 거죠. 그리고 그림을 참고하는 과정에서 또 필요한 것이 롤모델을 정하는 거였어요. 롤모델이라 하면
나도 이 사람처럼 그리고 싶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작가님들을 찾는 거죠. 그런 분들의 그림을 정말 많이 많이 수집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너무 딱 한 사람만을 정해서 그 사람의 모든 그림을 다 참고하려고 하면 자칫하면 스타일이 너무 따라가서 그게 굳어지게 되면 결국 그 작가의 B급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는 최대한 다양한 분들의 그림을 많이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도 사실 그림을 처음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림은 그려보고 싶은데 진짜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죠. 선 하나도 제대로 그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처음 생각했던 건 뭔가 보고 그릴 대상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사람 그림 되게 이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그림들을 잔뜩 모아가지고 그거를 계속 보고 따라 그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사진을 많이 참고하진 않았는데요. 보통 그림을 처음 시작하게 되시는 분들이 모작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모작은 일단 사진을 참고해야 하잖아요. 모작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사진을 보고 바로 그림으로 옮기는 건 사실 정말 어려워요. 입시 미술을 하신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과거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그림을 조금이라도 그려보신 분이 있다면 이야기는 조금 다르겠지만 진짜 나 그림 처음 시작하는데 냅다 사진 보고 모작을 해라? 이거는 정말 어렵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진은 정보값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눈으로 사진을 보고 그걸 캔버스에 옮기기에는 너무나 사진이 가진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쉽게 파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 대신에 그림을 많이 본 건데요. 그림은 어떤 사람에 의해서 한번 가공이 된 상태잖아요. 어떤 대상이 있으면 이 대상이 작가님의 손과 눈을 통해서 한번 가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 가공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파악하기에 조금 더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는 사진보다는 그림을 많이 보면서 참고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보면 좋을 거는요. 아까 제가 롤모델을 정해서 내 눈에 되게 예뻐 보이는 그림들을 많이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그렇게 저장한 그림들이 왜 좋은지를 알아야 해요. 도대체 왜 예쁘지? 이거를 좀 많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이 질문은 그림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그냥 그림을 계속 그리면서 계속 해야 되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인체 드로잉을 하세요, 크로키를 하세요, 아니면 뭐 도형화를 공부하세요, 이런 것부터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저는 진짜 그런 것보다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뭘 그리고 싶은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뭔지, 내가 좋아하는 그림들이 왜 나한테 예쁘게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킬적인 부분은 얼마든지 계속 반복하면 늘어요. 진짜 뻥이 아니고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근데 이런 고민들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되게 머리가 텅 비는 느낌이 들어요.
나는 그림을 왜 그리려고 했지?
막 이러면서. 그래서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이런 과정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사실 이거 별로 안 지루해요. 되게 재밌어요. 아무튼 이 왜 예쁘지라는 걸 고민을 해봤을 때 처음엔 잘 몰라요. 왜 예쁜지, 도대체 이게 왜 내 마음에 들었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보고 고민을 하고 정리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요. 제 그림을 예시로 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제가 좋아하는 다른 작가님들의 그림을 가져와서 설명을 드리면 더 좋을 텐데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부끄럽지만 일단 제 그림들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이나 어디든 돌아다니면서 이런 그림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이 봤을 때 이 그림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왜 예쁘지? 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정말 다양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 가장 크게 보면 그냥 캐릭터가 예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단순히 캐릭터가 예쁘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캐릭터가 왜 예쁘지? 라는 생각을 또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왜 예쁘지? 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만약에 이 그림에서 보자면 눈이 제일 먼저 들어온다. 눈이 빨간색이네? 되게 속눈썹도 많고 눈꼬리도 되게 길고 눈도 크고 이래서 예쁘다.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코 모양이 되게 뾰족하고 오똑해서 예쁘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사소한 부분으로 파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더 세심하게 볼 줄 알게 되면 파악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턱 모양이 되게 갸름하긴 하지만 완전히 뾰족한 모양은 아니라서 예쁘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제 그림 중에서도 되게 캐주얼한 그림체로 그린 건데, 저는 캐주얼한 스타일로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턱을 너무 뾰족하게 그리는 걸 좋아하진 않거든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취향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져서 나온 결과물인 거죠. 캐주얼 그림체에는 변형에 있어서 자유도가 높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다른 분들의 그림도 많이 보고 많이 그려오면서 제가 좋아하는 턱 모양을 찾은 거죠. 코 모양도 마찬가지고요. 얼굴의 너비도 마찬가지고요. 눈의 모양도 마찬가지고. 저한테 그림 공부 어떻게 했냐라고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사실 공부라고 생각을 안 했던 게 뭐냐면 실제로 공부를 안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저는 다른 분들의 그림을 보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눈을 그릴 때를 보면 이렇게 눈 앞을 살짝 띄운 상태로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아예 막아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앞도 이렇게 띄우고 뒷부분도 띄워서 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코의 묘사도 이렇게 콧대와 콧구멍 같이 표현할 수도 있고요. 콧대만 그리고 콧구멍은 표현하지 않은 상태로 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작가님들의 그림을 보면서 그분들이 이런 세밀한 부분 하나하나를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코도 저는 이렇게 콧대랑 콧구멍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또 어떤 작가님들은 보면 콧대를 아예 표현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아래 콧구멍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입도 저는 지금 보면 입술 라인이랑 입꼬리, 그 다음에 아랫입술이 차지하는 이 부분까지 표현을 다 해놓은 상태인데요. 단순히 이거를 그냥 여기 진짜 선만 그어서 마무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밑에 선 같은 거 표현 안 하고 다 덮어서. 그리고 눈썹도 사실 표현하는 방법이 천차만별이에요. 저처럼 그냥 이렇게 선을 쭉쭉 그어서 라인으로 눈썹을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이런 거 없이 눈썹의 틀만 잡아서 크게 묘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눈썹을 진짜 선으로만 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만큼 이 얼굴이라는 부분 안에서도 이목구비의 표현을 진짜 너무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거 하나하나를 다 파악하는 게 굉장히 힘들 거예요.
아니, 나는 당장 얼굴 하나 선 잡는 것도 못하겠는데 눈썹은 막 선으로 그려도 되고 이렇게 그어서 표현해도 되고 아니면 통짜로 이렇게 그려도 되고 어떡하지? 이걸 언제 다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생각보다 사람의 눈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만 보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그림 내 취향인데 해서 저장해놓고 저 그림도 내 취향인데 해서 저장해놓고, 그러면 사실 다 다른 작가님의 그림인데도 모아보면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얼굴을 얼마나 갸름하게 표현을 하느냐, 또는 코의 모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은근 공통점이 보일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아 그래 오늘부터 나도 한번 그림 수집을 해보자 해서 1일차 딱 됐을 때 이게 다 찾아지고 그러진 않아요. 기간을 두고 그림을 좀 많이 모아서 시간이 지난 후에 봐야 아 내가 이런 형태의 얼굴 느낌을 좋아하고 코 모양은 이런 걸 좋아하고 입술 모양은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데이터베이스가 좀 쌓여야 그게 스스로의 눈에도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림을 많이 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계속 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그림들을 볼 때 왜 예쁜지 그걸 계속 파악해 보시면 좋고요. 단순히 캐릭터가 예쁘다도 있겠지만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그림 예쁜데? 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이 그림은 되게 색깔이 예쁘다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이 그림은 되게 선의 모양이 예쁘다, 아니면 이 그림은 질감이 예쁘다, 빛을 쓴 게 너무 예쁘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모아서 메모를 꼭 해두세요. 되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그냥 생각만 해서는 되게 빨리 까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림을 처음 시작했을 때 메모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계속 메모하고 이미지 많이 찾고 저장하고 그런 과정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되게 다양한 스타일의 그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모아놓은 김에 말씀을 또 드려보자면 그림을 꼭 한 가지의 스타일만 고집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 저의 메인 그림체라고 굳이 따져보자면 이런 반실사 느낌의 반무테, 무테 스타일의 그림이 사실 저의 메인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걸 메인으로 삼고자 해도 엄청나게 캐주얼한 그림도 저는 참고를 되게 많이 하고요. 아니면 진짜 극실사의 그림도 많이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관심 없는 스타일이라고 할지라도 배울 수 있는 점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막 남캐 그리는 거 좋아하시고 뭔가 표지 일러스트 스타일의 반실사 이런 캐릭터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굳이 내가 완전 캐주얼하고 deform이 많이 들어가고 그런 그림들을 볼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제가 그랬었는데 되게 미소녀풍 그림들을 보면 피부 묘사라든지 소품 묘사라든지 아니면 구도라든지 구성이라든지 색감이라든지 진짜 예쁜 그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웹소설 표지 스타일의 그림을 주력으로 삼고 있지만 그렇게 아예 다른 스타일의 그림도 봐야 거기서 빼올 수 있는 부분은 빼와서 내 그림에 적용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되게 잘 버무려주면 또 나만의 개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 가지 스타일에만 집착하지 말라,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왜 예쁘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꼭 정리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어떤 그림이 내 마음에 든다고 했을 때 저게 왜 내 마음에 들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그냥 캐릭터가 예쁘다. 처음부터 너무 세밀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어려워요, 사실 이것도. 그냥 색깔이 예쁘다. 아니면 선이 예쁘다. 사실 선을 볼 줄 안다는 거는 조금 감각이 있으신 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선의 느낌이 예쁘다 이런 거 보기는 조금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선이랑 비슷한 맥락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면은 뭔가 브러쉬 터치 이런 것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작가님들마다 브러쉬 터치하는 느낌이 진짜 다 다르거든요. 얼마나 브러쉬를 매끈하게 쓰는가, 아니면은 질감이 있는 느낌을 많이 살리는가, 이런 거에도 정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이런 것들 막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캐릭터 왜 예쁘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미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는 대상이니까 그걸 그림으로 옮겼을 때 그냥 그 그림이 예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연예인 팬 아트라고 치면 팬 아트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 팬 아트들 중에서도 유독 이 그림이 예쁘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 보통 예쁘게 생겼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보는 부분이 얼굴이니까, 그러면 얼굴에서 어디 부분이 예쁘지? 이런 걸 또 보는 거예요. 눈이 예쁘다. 예를 들어서 눈이 예쁘다라고 생각하면 눈이 왜 예쁘지라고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되게 어린 아이처럼 계속 질문을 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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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끝도 없이.
이거 눈 왜 예쁘지? 눈이 왜 예쁜지 봤더니 눈이 되게 길어요. 엄청. 지금 예시가 구리지만 눈이 되게 길쭉해서 예쁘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홍채라고 하는 부분 있죠. 여기 모양이 예쁘다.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속눈썹이 많아서 예쁘다. 좀 더 점점 깊어지면 눈 주위가 약간 불그스름해서 예쁘다. 아니면은 이 아이라인이 되게 두툼한 게 예쁘다. 점점 막 세밀해지죠. 아니면 쌍꺼풀 모양이 이렇게 겹쳐서 들어간 게 예쁘다. 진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왜 예쁜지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한 장의 그림만 보고 끝내시면 안 돼요. 여러 장의 그림을 두고 이 그림은 왜 예쁜지, 저 그림은 왜 예쁜지 이런 걸 다 적어놓고 거기서 공통되는 부분들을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내가 A라는 그림을 보고 어떤 감상들을 적었잖아요. 지금처럼. 그리고 B라는 그림을 보고 또 적어요. 이 그림 이건 예쁘고 저게 예쁘고 저게 예쁘고 이 중에서 몇 개는 아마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집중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그게 결국 쌓이고 쌓이면 나의 취향이 되고 나의 그림체로 발전하는 거거든요. 되게 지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어렵게 말씀을 드리곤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내가 좋아하는 거 찾기예요. 내 취향 찾기. 그림은 취향의 결정체다. 진짜 정수? 취향의 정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 모든 취향들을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짜내서 모인 게 바로 나의 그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포괄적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도움이 되는 건가 싶은 내용일 수는 있겠지만 이 왜 예쁘지에 대한 고민은 그냥 계속 해야 돼요. 저는 지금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금 더 레벨이 오르신다면 왜 예쁘지에 플러스 왜 인기가 많지? 이것도 사실 무시할 수 없거든요. 저 사람 그림 왜 저렇게 인기가 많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인기가 많은 그림에는.
사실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는 있어요. 팬아트 특성상 뭔가 그림 자체보다는 그 그림의 대상이 된 인물이나 캐릭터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림이 같이 인기가 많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 안에서 찾아봐야 돼요. 왜 저 그림이 인기가 많은지. 본인이 상업 작가로 활동을 하고 싶다면 결국 파악을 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정리가 좀 어느 정도 됐다면요. 그 다음에 저는 크게 캐릭터를 그릴 때 얼굴, 인체, 구도.